이 꿈 진짜 대박이에요. 무속인이 뽑은 돈벼락 맞는 꿈 탑삼. 삼 위 돼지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. 돼지는 재물의 상징인데요. 집 안으로 들어오면 예상 못한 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복권 한 장 딱 사고 싶어지죠. 이 위 물고기 잡는 꿈. 특히 맑은 물에서 큰 물고기를 잡았다면 사업운과 금전운이 엄청 잘 된대요. 물고기 크기가 클수록 들어오는 돈도 더 크다니까요. 일 위는요. 바로 똥이 몸에 묻는 꿈. 으, 더럽다 생각하죠? 근데 이게 진짜 대박 꿈이에요. 똥이 묻으면 돈이 묻는 거라고요. 무속인들이 말하길 이 꿈 꾸고 돈 들어왔다는 사람 진짜 주위에 많았다고 하네요. 혹시 요즘 이런 꿈 꾸셨다면 그거 그냥 지나치면 손해예요. 위에서 세 개의 꿈 중에 꾼 적 있는 꿈 있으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